전하는 자들이고 모든 문제들을 응답해 줄 것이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내면의 성전 이와 같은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큰 이상을 다니엘이 혼자 보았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고 만 사람에 뛰어난다. 우리 믿는 자들의 이상은 희고도 붉고 만 사람에 뛰어난 것입니다. 영적으로 희다는 것은 정결하고 거룩하신 분을 뜻하는 것입니다. 내가 보았는데 왕좌가 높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시고 그 옷의 희기가 눈 같고 그 머리털은 깨끗한 양털 같고 그 보좌는 불꽃이요 그 바퀴는 붙는 불이며 그의 옷의 희기가 눈 같고 우리의 이상이신 예수님은 참으로 희고 아름다우시고 예수님의 영적인 피부는 우윳빛 같고 희다고 합니다. 붉다는 것은 생명의 풍성함과 능력의 불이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예수님은 희고도 붉고 참으로 아름다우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참으로 아름다우신 만명의 사역자들 중에서도 가장 뛰어나신 예수님을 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사역자를 다 비교할 수 없고 감히 상장할 수도 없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서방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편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하수같이 오실 것이로다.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예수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을 꿇고 머리는 정금 같고 머리털은 꼬불꼬불하고 까마귀 같이 검구나 머리는 정금 같다고 하는 것은 신성의 머리를 뜻하고 신성은 믿음과 사랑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 되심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머리 되려 하지 마시고 낮아지면 높이시고 우리는 섬김을 받으려 하지 마시고 섬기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함이 육체로 거하시고 그 안에는 예수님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고 했고 본문은 신성의 모든 충만이 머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자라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라는 것은 믿음과 능력과 사랑이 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능력이 자라는 것은 비둘기의 애굽의 천마, 비둘기의 눈은 영안이 열려서 보는 것을 뜻합니다. 백합화는 거룩한 것입니다. 거룩은 흰 것인가요? 검은 것인가요?
흰 거요.
예. 비둘기의 몸은 <laughs> 투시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입니다. 투시의 은사는 영매들이 쓰는 말이고 지식의 말씀의 은사는 성경 우리 믿는 자들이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연기 기둥은 자아가 성령의 불에 태워져서 올라가는 연기 기둥입니다.
아멘.
솔로몬의 침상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영적인 침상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침상. 솔로몬의 연은 예수님이 타고 다니시는 마차입니다. 마차가 누구냐면 우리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을 싣고 다닌다고 합니다. 면류관은 사모관대 면류관, 결혼할 때 쓰는 면류관인데 라고 합니다. 에덴 동산도 나를, 여러분을 뜻하는 것입니다.
아멘.
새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여러분마저 여러분과 저를 뜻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자라는 것, 본능적인 믿음은 이상적인 믿음, 이성적인 믿음, 영적인 믿음, 죽은 믿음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 그 자체가 죽은 것이고, 적은 믿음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큰 믿음은 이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 딸이 나으니라. 산을 옮기는 믿음. 가라사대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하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사랑이 자라는 것은 내가 내게 속해 주심, 내가 예수님께 속함, 하나님께 속함, 그 나라를 사모하심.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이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 말소리를 들었을 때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다니엘서 선지자가 본 이상은 정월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는 우바스 정금띠를 띠었고 그 몸은 황옥 같고 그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 얼굴은 횃불 같고 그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 말소리는 무리와 같더라. 이 말씀의 해석은 예수님이 이상에서 나누었더라. 나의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고 만 사람에 뛰어난다. 머리는 정금 같고 머리털은 꼬불꼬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젖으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술람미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습니다. 비둘기는 성령을 상징하고 눈은 성령이 주시는 통찰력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통찰력 있는 성령의 눈은 시냇가에서 깨끗하게 씻었고 시냇가는 물을 먹는 곳입니다. 너는 여기서 떠나 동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요단강은 죽음의 강입니다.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을 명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시냇물은 말씀과 성령의 물이고 까마귀는 사역자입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그릿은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저가 시내를 마셨더니 까마귀는 사역자이고 떡은 깨달은 말씀이고 고기는 씹어서 소화를 시켜야 하고 못 깨달은 말씀이라고 합니다. 시내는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비는 위에서 내려오고 시내가 마른다는 것은 사역자를 통해서 받은 은혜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고기를 씹어 먹어서 묵상하고 소화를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떡은 금방 소화되고 고기는 오래 가는 은혜를 말하고, 그래서 비가 오지 않는 날이 있으니 내가 샘을 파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비둘기와 같이 통찰력이 있는 눈은 시냇가에서 말씀과 성령을 깨끗하게 씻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전에 말씀으로 음성을 못 듣고 꿈과 환상과 이상과 느낌과 성경적으로 알았다면 이제는 말씀으로 분명하게 듣는 단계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를 비방하는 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냐. 이상 분명히 보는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이다. 시냇가의 비둘기와 같은 눈은 하루아침에 되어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뻐라. 보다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머리털은 꼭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무리 염소 같구나. 아름답게도 박힌 눈은 안정되고 온유하고 평화스러운 눈, 의를 보는 눈, 영적 통찰력을 가진 눈, 노을 속에서 아름답게 반짝이는 눈, 영분별이 강한 눈, 섞인 것과 섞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 자비와 긍휼이 넘치는 눈, 하나님의 비밀을 찾아내는 눈, 성경 속에 감춰진 비밀을 보는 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는 눈, 십자가를 바라보는 눈, 이런 눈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눈은 시냇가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깨끗하게 씻어진 눈입니다. 우리가 통찰력 있는 눈을 가질 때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한 눈을 가지고 젖으로 씻어야 하고, 젖은 어린 아이가 먹는 것입니다. 엄마는 아이에게 젖을 먹일 때 엄마의 젖은 두 개인데 믿음과 사랑으로 먹여야 한다고 합니다. 믿음과 믿음과 사랑으로 사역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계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이여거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고 사랑으로서 없어도 사랑으로서 사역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사역이 아닌 믿음과 사랑은 아름다운 사역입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영원히 의식할 수 있다는 말씀 뒤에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나오고 술람미는 예수님의 얼굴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만 사람에 뛰어난다. 희고도 붉어는 생명이 충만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머리는 정금 같고 머리털은 꼬불꼬불하고 까마귀 검치 검구나. 정금은 사랑과 믿음이고 꼬불꼬불은 강함, 시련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고 검구나는 젊음의 상징입니다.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젖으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비둘기의 눈은 성령의 눈 통찰력이 있는 눈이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는 말씀을 통과한 통찰력이 있는 눈을 아름답다고 합니다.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꿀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진다. 뺨은 부활의 영광이 있는 뺨 향기롭고 아름답다는 것이고 입술은 거룩한 믿음을 말해내고 풀 언덕은 말씀이 육신되어 레마로 나타나는 말씀이고 몰약은 십자가의 도 자죽음인 것입니다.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 하구나. 청옥은 권위의 말씀인 것입니다. 상아는 생명의 소산이고 다리는 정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형상은 레바논 같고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정금은 신성이고 믿음과 사랑이고 화반석 기둥은 의의 능력이고 레바논은 신성이고 백향목은 인성, 특출함, 고귀한 위용, 아름다운 향기입니다. 입은 신이 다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이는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요.
입니다. 또한 합일되지 못한 그리스도인이 합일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열을 받아서 나타나는 은사의 활용과 고해성사와 같은 내적 치유를 받는 일과 성경 읽기와 세미나를 통한 설교 듣기와 멘토 두는 것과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말하고, 이와 같은 방법은 우리의 영적 게으름을 타파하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얻고 내면의 성을 짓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 기도.
또 다 같이 <laughs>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내년